가슴이 좀 뭔가 제 몸에 변화가 바뀌면서 가슴이 좀
네. 아, 변화가 오시기 시작.
네.
사춘기.
사춘기보다 더 무서운, 오춘기보다 더 무서운.
오춘기.
뭐야? 질문을 해야지.
네?
질문을 안 해요?
질문이요?
응.
아,
당황하셨어요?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애터미 빅마마입니다.
네.
네. 뭐요? 질문을 해야지.
네?
질문을 안 해요?
질문이요?
응.
아, 오늘은
네.
좀,
당황하셨어요?
오늘 되게 까칠하시네.
죄송해요. 사실은 제가 요즘 심리 상태를 지금 시작하면서 제가 지금 이렇게 <laughs> 표현을 좀 해봤는데요.
아, 그래. 네. 네.
요즘에 제가 뭔가 제 몸에 변화가 바뀌면서 저도 모르게 주변 사람들한테 그냥 까칠하게 구는 거예요.
네.
저 원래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.
아, 변화가 오시기 시작.
네.
사춘기.
사춘기보다 더 무서운, 오춘기보다 더 무서운 갱년기.
오춘기.
예. 그 시초가 지금 시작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네.
저희 딸이 엄마 요즘 나한테 왜 그래? 이 소리를 제가 제일 많이 듣고 있어요, 현재. 뭔가 모르게 계속 짜증이 나고, 그리고 가슴이 좀 두근거리는 거예요. 그리고 얼굴에 홍조. 이렇게 화장을 안 하고 집에 있을 때는요, 알프스 소녀 하이디. 네, 볼이 여기가 빨간 거예요. 안면 홍조라 그러죠. 두통, 그리고 뭐 이렇게 질 건조, 그리고 관절이나 근육통, 그리고 몹시 아주 그냥 몹시 피곤함, 그런 것들이 심하게 지금 이제 저도 이제 슬슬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그러기 전에 우리가 미리미리 식품으로 예방을 할 수 있는데, 제가 그 식품을 좀 관심 있게 먹진 않았던 것 같아요.
네.
왜냐면 아직 나는 젊다고 생각을 한 거죠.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제품 중에 정말 정말 좋은 소프라퀸이 있거든요. 갱년기 여성분들한테 정말 도움 줄 수 있는 6가지 대표적인 성분에 의해서 만들어진 제품이에요. 지금 여기 앞에 제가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4알씩 하루에 이렇게 4알만 드시면 되는 거예요. 이 소프라퀸에 뭐가 들어있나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저희 소프라퀸의 대표적인 영양소가 회화나무 추출물, 그리고 대두 이소플라본, 그리고 감마리놀렌산, 그리고 비타민 D, E, K가 들어있어요.
이렇게 대표적인 성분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도라지 종자유, 달맞이 종자유, 근데 홍화씨유 이런 것들도 들어있고요. 그리고 은행잎 추출물, 석류 농축액 분말, 그리고 노근 추출물 이렇게 들어있어요. 추가로. 그 외에도 뭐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. 성분을 말하자면 진짜 이게 복합적으로 여성 호르몬에 좋다고 하는 많은 성분들이 들어있거든요. 그리고 뭐 비타민 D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우리가 칼슘에 많이 들어있기도 하잖아요.
그렇죠.
뼈 건강에 굉장히 좋고요.
네.
그리고 뭐 비타민 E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항산화 작용, 또 젊음을 또 되찾아주는 항산화 작용하는, 그리고 세포를 뭐 보호해주고, 그리고 또 비타민 K 같은 경우에는 뭐에 좋아요?
음. 혈액 응고.
예, 혈액 응고. 그리고 뭐 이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다 보니까 즉각적인 반응이 나타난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석류도 예전에 얘기할 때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었어요.
예.
부부 생활 하는데도 갱년기가 찾아오면 굉장히 힘들어진다고 합니다. 건강한 부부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여성의 질이 건조하면은 그게 원활하지 않거든요. 그런 질 건조증도 잡아줄 수 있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부부간의 그런 어떤 트러블이 적어질 수 있다라는 거 한 가지 또 이렇게 팁으로 드릴 수 있고요. 이거를 이렇게 열심히 먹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못 먹었었는데 제가 이번에는 꾸준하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고요. 요렇게 한 상자에 한 달분이 들어있어요. 가격은 29,700원입니다.
상당히 착한 가격이네요.
저희 이 소프라퀸은 개별 인정형 기능성 식품으로 식약처에서 안전하게 인증받은 제품이니까 걱정하지 않고 드실 수 있습니다. 체크리스트 하는 게 있잖아요. 거기에서 5가지 정도가 나한테 해당이 된다. 그럼 갱년기 초기라고 보시면 돼요. 거기에서 10가지 정도가 해당된다. 그럼 중기, 15가지 이상이 해당된다. 그러면 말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뭐 이렇게 말기라고 해서 좀 표현하기가 그런데 그 정도로 중증이라는 거예요. 그런 갱년기 증세 중증이 오면요, 불면증서부터 굉장히 삶이 굉장히 이제 괴로워지는 거죠. 그래서 우리 남성분들, 여성의 몸은 이렇게 신비하고 또 잘, 이렇게 좀 알아야 된다라는 게, 괜히 이유 없이 저렇게 화를 내네 부인이 이랬을 때는, 아, 우리 부인도 갱년기가 오나 체크를 하고요. 잘 해주셔야 돼요. 심리적인 안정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반드시 여성의 몸에 이런 특별한 변화가 40대 후반에서 본격적으로 50대 중반까지 일어나는 현상이니까 그때마다 우리가 좀 관심 있게 가족들이, 사춘기보다 더 무섭다고 합니다. 따뜻한 관심과 사랑이 있어야 우리 집안이 편안해질 거 아니에요. 우리 엄마들이 아프면 가정이 행복하지 않아요. 그래서 건강한 엄마의 모습, 아내의 모습 보고 싶다. 그러면 남편분들 가격 3만 원도 안 하는 29,700원짜리 소프라퀸 꼭 부인한테 선물해 주시고요. 예, 옆에서 많은 사랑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
저도 갱년기 초기 증세 그냥 확 날려보내겠습니다. 여러분 갱년기 힘들어하지 말고요. 소프라퀸이 있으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팀장님, 다음 주에
네. 예, 잠깐만, 나 뭐 말 안 한 거 있나?
다 하셨어요.
다 했죠?
네.
예, 콜레스테롤 이런 얘기는 안 했나?
네, 다 하셨어요.
네네네.
다음 주에 드디어 가신다면서요.
네. 어디요?
드디어 이제 다음 주부터 시작하신다면서요.
제가 너무 제 자신하고 싸움에서 자꾸 이렇게 제가 자존감이 떨어지는 거예요.
네. 네. 네.
유튜브 시작할 때 빵 하고 선언했는데 이게 종잡을 수 없이 또 그러는데 이게 만족스럽지가 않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3월 1일부터
거기까지. 더 이상 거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네, 알겠습니다.
네. 아무튼 네.
감사합니다.